KLPGA 투어를 가장 뜨겁게 장식했던 바로 그 프로, 백규정 프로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드디어 우리 파인골프앤유의 백규정 프로를 영접하는 날이 왔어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뭐 연습은 계속 간간히 하고 있고요.
네.
또 골프 레슨도 하고 있고 뭐 요즘 조금 쉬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음. 아, 사투리 너무 귀엽다.
사실 그럼요.
<laughs> 너무 귀엽다.
아, 이 아주 그냥 토종 경상북도 구미 사투리.
네.
아, 그럼요.
<laughs>
네.
네.
아니, 지금 레슨 시작한 지는 한 1년 정도 됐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뭐 계기가 있었나요?
어.
일단 자연스럽게 또 골프 선수를 계속 하면서도 레슨을 다들 같이 하잖아요.
네.
병행해서. 그러다 보니까 저도 레슨을 자연스럽게 시작하게 됐고요.
음.
지금 강남권이나 또 뭐 판교권
음. 어.
네.
그쪽에서 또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로 레슨을 백규정 프로에게 받으러 오는 분들은 뭐 선수 준비하는 분들인가요?
아.
아니면은
아마추어 분들도 계시고요. 또 선수를
오,
어.
준비하고 있는 주니어 선수도 있고 프로 선수까지
아,
어.
다양하게 있으십니다.
야, 네.
근데 어째 인기가 너무 많은 프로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봤을 땐 팬들이 좀 많이 찾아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맞아요. 처음에는 제가 계속 투어를 뛰고 있었으니까 그냥
아, 네.
그쵸?
당연히 선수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저의 그런 행적들을 유심히 지켜보시다가 레슨하는
음, 음,
어.
걸 어떻게 아시고 나서는 바로 이렇게 연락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약간
어,
아.
유형이 다양하세요. 들어오시면은 진짜 슬금 이렇게 왔다가
<laughs>
진짜 백규정이다 이런
아.
어, 예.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요. 또 이제 쑥스러우신데 조용히 이렇게 오셔서 레슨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양하세요.
레슨이 아니라 무슨 팬사인회처럼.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아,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백규정 프로 하면은 사실 지난 2014년 시즌 백규정 프로는 KLPGA 투어를 거의 휩쓸다시피 했습니다.
음. 네. 그쵸.
뭐 엄청난 인기뿐만 아니라 그 이듬해 LPGA 투어에 진출하는 쾌거까지도 달성을 하기도 했고, 사실 산전수전을 다 겪어봤다라고 할 수 있는 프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맞습니다.
그 가운데 한 명이 백규정 프로거든요.
네, <laughs> 맞습니다.
예, 뭐 여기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엘리트 코스로 또 골프를 치면서 프로 데뷔까지 했고 프로에서도 우승을 했고 또 정말 안 되는 긴 슬럼프도 거쳐봤고 정말 다른 사람들이 20년, 30년 동안 할 것들을 10년 안에 굉장히 짧고 진하게 많은, <laughs>
음. 음.
짧고 굵게.
네, 짧고 굵게 많이 좀 겪어봤던 것 같습니다.
예. 아.
말씀드린 것처럼 2014 시즌의 KLPGA 투어 정규 투어에서만 무려 3승을 달성하기도 했고, 또 우리나라에서 열렸던 LPGA 대회 중에 하나였던 하나은행 챔피언십의 챔피언의 자리에까지 올랐습니다.
네.
사실 이때 물론 수많은 좋은 기억이 있지만 세상을 다 가진 그런 느낌, 그런 기분이지 않았을까요?
정말 매주 매주 시합하는 게 힘들기도 했고 굉장히 즐겁기도 했었거든요, 그때는.
네. 어,
근데 가장 큰 LPGA 시합도 물론 우승하고 너무 기쁘고 또 다른 세계로 계속 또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무대가 됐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시작점이 됐으니까 너무 기억에 남긴 하지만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첫 우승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아, 그게 나의 인생 경기였다.
네, 그때는 정말 좋은 샷도 많이 하고 시합을 하면서 좋은 스코어를 냈던 시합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그전에도 아마추어 때부터 계속 프로대회 나가서 우승할 수 있었던 그런 순간들이 많았는데 번번이 계속 실패를 했었거든요.
예. 네. 음, 예.
근데 그 대회가 처음에 제 벽을 허물고 정말 그렇게 만들어낸 우승이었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음. 사실 그 시즌 하면은 뭐 쉽게 말씀드리면은 백규정이라는 선수가 거의 리그, 뭐 KLPGA 투어 자체를 씹어먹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예, 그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 우승을 했던 것 외에도
<laughs> 씹어 먹었다. 맞아요.
네.
사실 약간의 자만심, 약간의 방심 이걸로 인해서 우승을 좀 놓친 경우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그 당시에는 그냥 시합에만 집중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성적이 어땠는지를 보지를 못했었어요.
음, 네,
근데 나중에 추후 좀 지나서 이제 경기를 분석하면서 봤을 때 그 해의 top 10 피니시율이 거의 50%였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그러면 지금으로 생각하면 정말 나갔다고 하면 그래도 top 10 안에 든다고 하면 정말 좋은 기량을 갖고 있었잖아요.
음, 그럼요.
그쵸.
그리고 또 top 5, top 3 안에 들었던 경기도 엄청 많았었고 항상 우승권에서 경쟁했었던 그런 대회가 많았는데 항상 그럴 때마다 우승을 놓쳤던 대회에서는 뭔가 자신이 있으니까 계속 핀 보고 너무 무리한 공략을 하고 그렇게 무리한 공략을 하다가 한번 실수하면은 그 다음에서 너무 쉽게 보기를 치고 이러면서 무너졌었는데 또 오히려 우승했던 대회는 지금 생각해보면 항상 마음을 비웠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음,
네.
야.
<laughs> 네.
그런데 아니, 이런 얘기들은 백규정 프로뿐만이 아니라 참 많은 프로들의 공통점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 마음을 비운다라는 것 자체가 어릴 때부터 많이 훈련을 하면서 듣잖아요.
네.
그쵸.
마음을 비우고 쳐야지, 드라이버도 잘 가고, 아마추어 분들도 그러시잖아요.
그치.
내기
아,
<laughs>
치시다가
그럼요.
네.
1,000원짜리, 10,000원짜리 치시더라도 내가 마음을 비우고 내가 이번 샷을 해야 된다 하는데 그 마음을 비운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와닿진 않았었는데
그쵸.
예.
정말 그런 경험들이 하나하나 쌓이고 나서는 좀 나중에 이제 LPGA 우승을 할 때도 그렇고 그때도 마음 비우기가 후반에는 됐거든요. 전반에는 안 돼서 너무
아, 그래요?
아,
순위가 내려갔었는데 그냥 뭔가 스위치가 탁 켜진 것처럼 마음 비우기가 됐는데 그때부터 이상하게 퍼터가 계속 들어가고 샷이 계속 붙고
아,
어,
정말 그렇게 5홀 연속 버디라는 거는 100번 쳐도 5번 연속 버디 쳐봐라고 하면은 하기가 힘들잖아요,
와.
그럼요.
선수들도.
그쵸.
근데 그런 샷들이 정말 마음 비우기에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야, 아니 이 내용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시청자분들이 좀 귀담아 들으시면서 자신의 어떤 삶의 영역에서 좀 접목을 시키는 것도 상당히 중요할 거라는 생각을
음, 네.
네, 네.
해봤어요. 하지만 2015 시즌에 바로 미국 무대, LPGA 무대를 밟게 된 백규정 선수였는데, 성장통을 이때 엄청나게 세게 겪기도
네. 네.
<laughs> 네.
했고, 가장 기억에 남는 가장 힘든 시기였을 것 같은데
맞아요.
네.
가장 어려웠던 정말 최악의 대회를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최악의 대회라기보다는 첫 번째 이제 데뷔를 하고 공식적인 첫 번째 미국 시합을 나갔어요.
네. 음.
이제 겨울에 나갔는데 당황을 했어요. 약간 골프를 치면서 난생 처음으로 내가 생각하지 못한 곳으로 공이 가고, 그러니까
음.
어,
아무리 공이 안 맞아도 선수가 내가 절로 갈 것 같아서 불안해라는 그런 실수랑 정말 예상치도 못한 대로 가는 실수는 다르잖아요.
음.
근데 첫 대회에서
네.
어,
그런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지금 생각해 보면 이제 겨울에 허리가 아파서 이제 재활도 하고 하면서 한 달 동안 골프도 거의 못 쳤었고 그런
아. 음.
음,
기간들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도 저는 그냥 나는 어제 못 쳐도 내일 잘 칠 거지라는 그런 약간 자신감이 있었는데 그게 처음으로 깨졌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야. <laughs> 아, 주변에서도 많은 분들이 걱정을 했겠어요.
네, 아무래도 그냥 첫 번째 시합 못 쳤을 때는 그냥 한 시합 못 쳤나 보다 생각했는데 그게 한 달, 두 달, 세 달이 되고
그러려니,
음.
뭔가 그렇게 됐을 때 계속 성적이 안 좋았고 또 저 나름대로도 기대를 하고
이어지니까.
네.
갔었고 그렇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든 부분도 있긴 했는데 그 당시에 상금 랭킹 58등인가로 끝났었거든요.
음,
그 시즌이. 근데 어떻게 보면은 잘한 성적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내가 기대에 못 미쳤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당시에 저한테는 너무 초라한 성적표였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내 인생에서 내 공이 이렇게 삐뚤어가고 골프가 내 맘대로 안 되는 적은 지금이 처음이고 이게 나의 바닥일 거다라고 생각을
음.
음,
네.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 다음 아니었어요.
아, 그게 바닥이 아니었어요?
바닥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밑에 지하가 있고 지하가 있고 거의 멘탈까지 들어간 느낌으로.
이거 거의 뭐 저 포함한 주식 투자 개미들한테는 정말
음,
<laughs>
공식과도 같은 바이블 같은 내용인데 바닥인 줄 알고.
네.
아, 근데
아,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저점이다 한데 그게 아니에요.
아,
그게 아니에요.
예.
이게 네, 인생은 그렇더라고요.
마음고생이 심했겠네요. 아, 인생 얘기 나왔어요.
<laughs>
미국 생활을 하면서 그런, 그동안 내가 골프를 할 때 내가 원하는 대로 볼이 안 가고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 혹은 생활하는 데 있어서 그
네.
음.
외적으로 좀 힘들었던 것도 있었나요?
항상 어릴 때부터 뭐 새로운 초등학생 때 이제 중학교 시합을 나가거나 중학생 때 고등학생 시합을 나가도 긴장을 하잖아요.
음.
내가 언니들이랑 또 같이 시합을 하면은 거기서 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훈련하다가 시합에 나가면 항상 잘하는 거예요.
음.
뭔가
아.
음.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시합을 임했지만 그 시합 나가면 또 항상 성공하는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음.
음.
고등학생 때도 그렇고 그렇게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진짜 시합에 나갔을 때 계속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laughs> 성공하는 경험들이 쌓이면서 정말
음.
어.
자만하고 좀 오만했던 것 같아요. 미국을 처음에 가게 됐을 때도 LPGA 시합 우승했던 그 시합도 제 인생 첫 LPGA 시합이 있어서
음.
그렇죠.
그쵸.
나갈 때만 해도 너무 기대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나갔거든요.
예.
음.
그랬는데 또 하다 보니까 해볼만 한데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음.
어.
같아요. 첫 시합에 또 얼렁뚱땅 이렇게 우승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항상 성공만 하고 내가 원하는 거를 계속 이루기만
네, 네.
음.
하다가 뭔가 실패를 했을 때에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을 전혀 몰랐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때는 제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항상 잘했으니까 얘는
아.
그쵸.
특별하고 뭐 천재고 너는 뭐 계속 잘할 거야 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게 꺾이는 순간 그거를 받아들이는 것까지 시간이 굉장히 다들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아. 아.
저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선수들, 투어 프로 선수들을 보면 정말 밑바닥부터
네.
그쵸.
갖은 고생을 다 하고 뭐 10여
네.
천천히.
년이 지나서야 대기만성을 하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유형이 있는 반면에 백규정 프로처럼 데뷔하자마자 막 상을 휩쓸고
맞아요. 네.
그쵸.
네.
우승에 항상 근접해 있고 거기에 LPGA 진출까지 하고 그 이후에 처음으로 흔히 얘기하는 현타를 맞는.
정말. 정말. 와. <laughs>
맞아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에 가장 잘 나갈 때 백규정과 그 이후에 좀 꺾이고 나서 가장 큰 슬럼프에 빠졌을 때 백규정, 두 선수가 어떤 면이 가장 다른 건가요?
이게
기술적인 측면 말고요.
일단 멘탈적인 것도 많이 달라졌고요. 당연히 계속 성공만 하다가
네.
그쵸.
실패하는 경험이 계속 쌓이니까 저 자신도 위축되고
아, 그렇겠네요.
음.
이게 언니들이 그런 소리 많이 했거든요. 저 어렸을 때도 그렇고 같이 치면은 진짜 겁없이 친다.
네. 어.
어.
진짜 너무 공격적으로 친다 이러면은 아, 왜 꼰대같이 저런 소리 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꼰대 나왔어요, 꼰대. 아.
예.
어릴 때, 아기 때는 언니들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저도 이제 어린 선수들을 봤을 때 아, 진짜 겁없이 친다 이런 게 보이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실패한 경험도 많이 없으니까, 성공한 경험도 없지만 실패한 경험도 많이 없으니까 그 다음 걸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가야 될 때만 조금 더 집중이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럼요.
근데 그게 골프가 안 되고 나서는 이제 계속 실패하는 경험이 많이 많이 쌓이다 보니까 그게 또 제 자신을 약간 잠기게 만들고 또
아.
아.
항상 엘리트 코스를 밟아왔잖아요. 제가 어릴 때 7살 때 골프를 입문하고 전국대회도 10살부터 나갔었는데 나갔을 때부터 항상 1, 2등을 했어요.
음.
그냥 계속 쭉
네.
이야.
그대로 왔으니까 나는 늘 잘하는 사람인데 내가 못한다라는 것에 대한 그런 마음들이 너무 좀 힘들고
음.
음.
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LPGA에 진출한 뒤에 그렇게 큰 슬럼프와 성장통을 겪고 나서 다시 한국 무대로 컴백을 했잖아요.
음.
네, 네,
그런데 컴백을 해서 드림 투어를 뛰었어요.
음.
맞아요.
그때 얘기 좀 해주세요.
처음에 LPGA 뛰고 있다가 한국에 들어오게 결정을 했을 때는 사실 시드도 있었고 미국에서 하려면 더 할 수 있었어요.
음.
근데 그 당시에는 내가 이렇게 있다가는 그냥 계속 이대로만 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뭔가 결단을 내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한국을 들어왔었고요.
네. 음. 네.
음.
들어와서 한국 투어를 계속 친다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한국에서 다시 내 것을 찾고 내가 다시 미국을 도전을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들어왔는데 그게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잘 안 풀렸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음.
시드도 또 잃게 됐고 2부
음.
아.
투어도 치게 됐고 그렇게 됐죠.
많이 속상했겠어요. 그 주변에서도 많은 걱정과 <laughs> 네.
많이 걱정을 했고 또 제 자신이 있는 그 위치
음.
네.
뭔가 그런 것도 많이 달라졌고 공을 잘
네.
음.
치다가 못 치니까 그냥 제가 공이 성적이 안 좋아진 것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상황들이 바뀌었어요. 네, 네.
시선들이 또
그리고 가장 조금 마음이 그랬던 게 한국이랑 미국은 시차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침에 보통 시합을 많이 하니까 티업할 때 클럽하우스에서 이제 밥을 먹고 있으면
어.
네.
클럽하우스 항상 화면에 골프 채널을 틀어주니까 거기에 LPGA
음. 그쵸.
LPGA 중계화면이 나오니까.
중계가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거기 나오는 친구들이 TV에 잡히는 친구들이 다 저랑 어렸을 때부터 같이
아.
같이.
경쟁하고 같이 시합을 하고
음. 그렇죠.
맞아요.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때부터 외국 선수들까지도 다 아는 선수들인데 걔네는 저 자리에서 계속 하고 있는데 나는 여기까지 떨어졌네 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런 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았는데 그래도 어떻게 거기서 막 나 너무 우울해 이럴 순 없잖아요.
음.
또 시합
예.
그렇죠.
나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럼요.
그치.
그래 내가 지금 저기서 많이 떨어졌고 많이 멀어졌지만
음.
어.
내가 지금 있는 데가 여기고 여기서 다시 잘 해야 내가 저기를 갈 수 있다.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에
음.
어.
집중을 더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보통은 해외를 나갔다 오면은 이제 은퇴 생각도 많이
와.
아, 그렇죠.
하고 뭐 이러는데 그에 반대로 내가 더 열심히 해서 나도 다시 해보자, 일어나 보자 라는 생각을 했던 거네요.
<laughs> 네. 네. 네.
야.
<gasps> 멋있다.
이건 보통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laughs>
네.
자세가 아니잖아요, 이건.
정말요.
약간 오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잘하던 못하건 뭔가 남들이 나를 보는 시선 아니면 내가 여기 있다라는 초라한 마음 때문에 내가 부끄러워서 그만둔다라는 것 자체가, 포기하는 것 자체가 더 제 자신한테 부끄럽고 용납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야. 이야. 그렇죠.
그래서 그냥 일단 귀 닫고 아, 난 모르겠다 이러면서 그냥 그렇게 해서 성적이 잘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그런 마음을 갖고 계속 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와. 아, 너무 멋있다.
매 순간. <laughs> 네.
야, 만약에 지금 20살의 백규정이 앞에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규정아 라는 말부터 해서 그 20살의 규정이한테 고생했어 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얘기, 하고 싶었던 얘기를 규정이에게 꼭 한번 들려줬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의 백규정이 과거의 백규정에게.
20살 때 20살의 규정이에게.
<laughs>
네. 우는 거 아니죠?
아예 안 울어야죠.
<laughs>
<laughs> 네, 일단 어차피 규정아,
규정아부터 해주세요. 그냥 저희는 가만히 있을게요.
어차피 더 힘들 거야. 앞으로 더 힘들 건데 그래도 계속 노력하고 지금 있는 상황들이 모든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지금 하고 있는 것을 온전히 즐겼으면 좋겠어.
울 것 같아요.
아.